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그간 잘 지냈죠? 오늘은 부활절 제7주 다비아 샘터교회 교회학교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부모를 공경하라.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된 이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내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아멘. 네, 목사님이 아주 존경하는 장로님이 계셨어요. 이분의 그 이름은 김용기 장로님입니다. 이분은 가나안 농군학교라고 하는 그런 훈련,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거기 와서 많이 교육을 받고 그랬어요. 이분은 아주 신앙이 투철한 분인데 가나안 농군학교에 가면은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 일해서 그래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근로정신, 그런 정신을 많이 키워주신 우리 민족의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목사님이 김용기 장로님한테 많은 도움을, 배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농군학교는 어떤 운동을 또 하냐면은 내리사랑 올리효도라고 하는 그러한 그 운동을 해요. 내리사랑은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 이게 내리사랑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자녀가 부모님께는 효도, 올리효도를 한다. 그래서 가나안 농군학교를 이어받아 가지고 그 김용기 장로님의 그 아드님이 김평일 목사님이란 분인데 이분이 또 이렇게 내리사랑 올리효도 이런 그 운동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효도 10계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금 글자가 제대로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예, 효도 10계명 조금 흐리긴 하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앙을 갖도록 해드린다. 대답을 잘하고 말씀을 잘 들어드린다. 표정을 밝게 하고 웃음을 잃지 않는다.
궁금증을 풀어드린다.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용돈을 드린다. 향토적인 음식을 해드린다. 외모를 아름답게 꾸며드린다. 일거리를 찾아드린다. 친구를 자주 만나게 해드린다. 등을 긁어드리고 손 발톱을 깎아드린다. 이렇게 그 효도 10계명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부모님께 그 효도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캠페인, 그런 운동을 그렇게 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참 본받을 점이 많이 있죠. 우리 어린이들은 부모님께 뭘 해드리면 좋을까요? 아마도 여기 보면 대답을 잘하고 말씀을 잘 들어드린다. 표정을 밝게 하고 웃음을 잃지 않는다. 궁금증을 풀어드린다. 또 등을 긁어드리고 손발톱을 깎아드린다. 이런 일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부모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 부모님은 산타크로스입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정말 계신다고 생각하세요? 옛날에 처음에는 있었겠죠. 처음에 핀란드 그런 나라에 아마 그런 산타크로스가 계셨을 거예요. 근데 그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지금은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는 계시지 않아요. 누가 그러면 산타크로스 역할을 하냐면 부모님이 대부분 산타크로스 역할을 합니다. 혹은 삼촌이 하기도 하고, 혹은 이모부가 하기도 하고, 고모가 하기도 하고, 이런 어른들이 산타크로스 역할을 하는데 부모님이 가장 산타크로스 역할을 하시죠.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또 부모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천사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목사님 어렸을 때는 천사가 정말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천사는 없어요. 없다고 봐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있는데 바로 부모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부모님은 천사이셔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해주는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그런 분이에요. 자, 그리고 부모님은 자녀가 아플 때 같이 아파하세요. 또 자식이 잘 되면 같이 기뻐하셔요. 그것을 한자로 동고동락이라고 합니다. 자, 써놨다가 동고동락이 한자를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 가지 동, 고, 쓸고 괴로울고 고생을 같이 한다. 또 동락, 락은 즐거울 낙자예요. 즐거움도 같이 한다. 그래서 괴로움도 즐거움도 함께 한다. 이게 동고동락인데 부모님은 자식에게 동고동락합니다. 목사님도 세 자녀가 있어요. 딸 둘이 있고 아들이 있는데 키울 때 막 몸도 아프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 정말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또 자식이 잘 되면 또 같이 기뻐합니다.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아요. 부모기 때문에. 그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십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하시는 분이에요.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습니다. 추운 겨울에 아기를 살리기 위해서 멀리 있는 병원까지도 가서 아이를 살리려고 하는 그 정성, 그 희생, 그것을 하시는 분이 부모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한번 읽을까요? 자녀 된 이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요. 그런데 이 부모를 공경하라, 순종하라는 이 계명은 10계명 가운데 있는데 제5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5계명에는 다른 계명은 그냥 우상을 섬기지 마라, 뭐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그 계명에는 약속이 뒤에 따라와요. 어떤 약속이냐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그 약속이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을 잘 공경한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되거나 오래 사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부모님을 공경하면 많은 복을 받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부모님한테 욕을 하거나 심지어 부모님을 때리기도 하고 막 그런 불효자가 있는데 그런 불효자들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그래 그 사람들은 대개 다 잘 되지를 못해요. 칭찬도 받을 수 없고 오히려 손가락질 받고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많은 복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모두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립시다. 예, 꼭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도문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면 복을 받는다는 말씀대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어린이 여러분, 말씀 듣느라고 수고했습니다. 항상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오늘 말씀처럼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